오랜 세월 갈고 닦았습니다.
세,
세상의 낮은 곳으로 가서 보니까 세상이 달리 보이더군요.
분.
훈련이었습니다. 이제 달라진 오세훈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laughs>
이 중에서 되돌리고 싶은 순간?
글쎄요, 뭐 굳이 있다면 시장직 사퇴는 제가 누차 입장을 표명한 것처럼 참 죄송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때 복지의 원칙에 대한 가치를 놓고 그 격렬한 논쟁도 하고 주민투표까지 갔던 부분은 저는 그거는 대한민국 사회에 한 번은 필요한 정치적인 그 결단의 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거기 이제 자리를 걸었기 때문에 뽑아주신 유권자분들께 도리가 아닌 셈이 됐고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이 가장 후회가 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무상급식을 반대한 적이 없습니다. 부자 무상급식을 반대한 거죠. 세상에 무상이 어디 있습니까? 세금급식이지. 부잣집 자제분들한테까지 드릴 재원이 있다면 가난한 집 아이에게 지원을 오히려 더 두텁게 해서 이른바 교육사다리를 만들자. 그러니까 그거를 보편복지다, 무슨 선택복지다 이런 용어를 쓰면 프레임에 들어갑니다. 그건 민주당의 프레임이에요. 사실은 어려운 분들을 돕는다는 게 오히려 진보의 이상이고 원칙 아닌가요?
십 년 전 이제 무상급식 이슈 때에 이대 학생들이 이제 지금 십 년이 지나서 다 유권자가 됐습니다.
네.
이십 대, 이십 대 유권자들에 대해서 뭐 하실 말씀.
네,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 세대가 이제 판단력이 생긴 성인이 됐으니까요. 어, 그분들께서 아마 아, 당시에 이 부자 무상급식 반대 논쟁에 대해서 어, 가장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세대로 성장을 했습니다.
후보님이 생각하는 안철수 대표와의 단일화의 방식 혹은 원칙은 좀 어떤 기준?
아, 무슨 일이 있어도 단일화를 한다. 해야만 한다. 지금 국민들은 누구라도 적합한 사람이 선정이 돼서 단일 후보가 돼서 민주당의 이 폭정을, 무능을 종식시켜달라 하는 염원을 갖고 계시거든요. 각자의 지지층이 단일화된 후보로 이동해서 결집할 수 있는 형태의 단일화가 되겠느냐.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어, 삼자 구도가
저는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안철수 대표와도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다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글쎄요, 뭐 노선이나 정치 철학의 경우에는 굳이 따지자면 안철수 후보는 중도 좌파 정도 되시는 것 같고, 저는 중도 우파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아마 경험한 바는 좀 다르겠죠.
그분은 어떤 조직을 이끌어 보셨지만 사기업을 경영하셨던 경험이시고, 저는 공조직을 이끌어 봤던 리더십인데, 그게 사실은 비슷한 것 같지만 조직의 원리가 상당히 다릅니다. 본인이 월급 줘서 이끌어가는 조직의 그 업무 문화와 세금으로 공복으로서 월급을 받는 분들을 제한된 임기 내에 끌고 가는 리더십, 이건 사실은 상당히 다르거든요. 뭐 수영이 수영장에서 하는 수영하고 바다에서 하는 수영하고 좀 다른 것처럼, 글쎄요, 뭐 우열을 가린다기보다는 많이 다를 것이다.
예, 박영선 후보에 대한 좀 평가도
그 박영선 전 장관, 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으로서 업무를 해오신 어, 성과 업적, 그리고 오세훈 후보가 아, 오 년간 서울시정을 이끌면서 어, 보여드린 성과와 업적, 이제 이것을 놓고 아마 서울시민 여러분들은 비교를 하시겠죠. 아마 거기에서 아마 많은 차이가 나지 않을까.
그 가장 먼저 실행이 돼야 되는 그 정책이나 아니면 서울시의 사업은 뭐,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코로나 거리두기 성공적인 안착과 더불어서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고 특히 자영업자분들 매출 감소를 최소화시키는 것. 이게 아마 이 코로나 전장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한 서울시장의 핵심 업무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정부가 하듯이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일률적으로 뭐 아홉 시까지 영업한다, 열 시까지 영업한다. 외국에서 하니까 그냥 똑같이 따라하는 그런, 그런 그 관성적인 지침들이 난무했었습니다. 제가 서울시에 들어가면 업종별로 다 세분화된 매뉴얼을 만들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 협회와 머리를 맞대고 공무원들이, 담당 공무원들이 일박 이일만 토론하면 저는 바람직한 매뉴얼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후보님의 공약, 부동산 공약이 더 현실성이 있는 이유나
지금 서울시가 각종 도시계획 규제로 억제해놓고 있는 재건축, 재개발 물량이 있습니다. 그거를 얼추 계산해도 오만 호에서 육만 호가 됩니다. 들어가서 도시계획위원회만 열어도 바로 재건축에 착수할 수 있는 물량입니다. 그 재건축 대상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의 생활상의 불편은요, 가서 보면 분노가 생길 정도로 낡은 아파트입니다. 그런 곳을 안전진단을 통과를 안 시키고 이런 방식으로 전부 재건축을 억제해 놓고 있어요. 들어가자마자 푸는 것부터 시작을 하겠다. 그거는 일을 해본 사람이면 들어가서 바로 그 다음 주에 도시계획위원회 열어가지고 바로 방침을 바꿀 수 있다.
어,
이런 점이 많이 다를 겁니다. 아마.
그 퀴어 축제와 관련돼서 좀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저는 세 가지 원칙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첫째, 성소수자를 비롯해서 소수자들은 차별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그분들의 인권도 존중받아야 한다. 라는 큰 원칙에는 저도 동의합니다. 두 번째, 그 퀴어 축제와 같은 행사가 서울광장이나 광화문광장에서 열릴 수 있느냐 없느냐는 시장이 기분 내키는 대로 정하는 게 아닙니다. 열린 광장 심의위원회라는 게 있고요. 광장 사용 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광장 사용 규칙에 입각해서 그 심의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저 개인적으로는 성소수자들이 저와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한다. 이런 세 가지 말씀드리면 아마 충분히 설명이 될 겁니다.
네. 네, 서울시장 뭐 사행시 마지막으로 아, 서울시장.
아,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건 준비 못했는데? 아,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볼게요.
어, 예, 예.
네.
서,
서울시장에 다시 도전한 재수생입니다.
울,
울렁울렁합니다.
시,
시장 다시 하면 진짜 잘할 자신 있습니다.
장.
장담하겠습니다.